네, 안녕하세요. 덕트인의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대성하이원의 신제품 컨벡션 히터 DCH-1000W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해당 제품은 일단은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네, 제품 자체가 라운드가 있고 해서 이쁘게 나오고 장점들도 되게 많아요. 네, 해당 제품의 첫 번째 장점은 자연대류 히터 방식으로 차가운 공기를 내부에 흡수하여서 외부로 따뜻한 바람을 위로 해서 효율적으로 난방을 하는 방식입니다. 네, 두 번째는 IPS 4등급으로 물이 튀겨도 해당 제품이 망가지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전전도 시스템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번째는 해당 부분에 24시간 알람 기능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일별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해당 제품이 이렇게 자빠지고 이렇게 올리면은 켜지거든요. 만약에 자빠졌을 때는 작동을 안 하도록 멈추고요. 그 다음에 세우면 삐 소리와 함께 다시 작동되는 원리이기 때문에 안전에 되게 신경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해당 제품은 요게 보시면은 이제 바닥에도 사용을 가능하고, 두 번째는 벽에도 설치할 수 있게끔 벽걸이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 DCH 1000W 제품은 사용자가 편리하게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전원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원은 두 군데가 있고요. 전원은 오른쪽 부분에 전원을 누르게 되면은 요 디지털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해당 부분을 다시 누르면은 제품이 작동이 멈춥니다. 두 번째는 요쪽 이중 전원 장치가 있어서 해당 쪽을 닫아 놓으면 아예 작동이 안 되고요. 위로 눌렀을 때 작동이 됩니다. 온도 기능은 5도부터 최대 35도까지 기능을 할 수 있는데요. 편하게 1도씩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쪽 왼쪽 보시면은 시계 모양이 있습니다. 이거는 타이머 기능으로 클릭하시게 되면은 시간을 총 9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가운데 부분에 모드 부분에 버튼이 있고요. 모드는 P1, P2, P3 기능이 있어서 이 모드로 해서 요일별로 on off 기능이 가능합니다. 찬 공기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쪽 위로 따뜻한 바람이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손이 되게 따뜻해요. 장갑을 끼고 있는데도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1000W지만은 다른 제품도 있거든요. 1000W도 있고 2000W도 있고 1500W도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바로 따뜻해져서 손이 따뜻해요. 예.
지금까지 대성하이온 신제품 컨벡션 히터 DCH 1000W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